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에 표고 하우스에 오니까 이렇게 스튜디오를 만들어 놨네요. 지금 뭐 어떤 내용을 작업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이게 네이버에서 라이브 쇼핑으로 좀 팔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매일 아침마다 라이브를 합니까?
예, 예.
아, 어떤 걸 팔고 있습니까?
일단은 저희가 키우는 표고버섯도 하고요.
아, 지금 이게 표고버섯입니까?
예, 표고버섯 지금 건표고하고 맞춰놓은 거고, 요거 말고도 저희 생표고도 있거든요.
네. 아, 생표고.
그거 하고, 그거 하고, 저희 안동에서, 안건, 안동이나 안동 인근에서 나오는 다른 농부들이 생산한 것들도 저희가 팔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몇 가지 품목을 지금 팔고 있습니까?
총 표고버섯 포함해서 일곱 가지를 팔고 있습니다.
일곱 가지를 팔고 있습니까? 그럼 매일 방송하려면 힘들지 않나요?
예, 점점 좀 늘리고 싶은데 힘들죠. <laughs> 말할 거리도 많이 없고, 이제 그래서.
<laughs> 말할 거리도 참 찾기가 어려울 텐데. <laughs> 그죠?
예, 예.
매일매일 하려고 하니까.
네네.
주로 뭐 어떤 내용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까?
우선은 이제 고정적으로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요.
네.
예, 이분들하고 이제 일상 얘기하면서 이제 뭐 새로 오시는 분들한테 저희 제품도 소개드리면서 이렇게 하시면 보다가 어, 괜찮네 싶으면 또 구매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뒤에 보니까 이제 그 백에 안동 하회 참표고 농원 이렇게 돼 있다, 그죠?
네네. 예.
없는 거 빼고 다 판다고 돼 있네요. 또 뒤쪽에.
예. <laughs>
<laughs> 또 보니까 안동 강고등어, 햇부사사과, 무농약 표고버섯 이런 이제 타이틀이 달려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매출은 좀 많이 일어납니까? 어떻습니까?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매출은 좀 일어나는데요.
아, 그래요.
이게 실제적으로 매일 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희 인건비나 이런 것들 대-, 대비했을 때는 그렇게 많은 수익이 나는 건 아니라고 좀 생각됩니다.
네. 네. 그러면 여기에는 그러면 청년 농부들이 몇 명 정도 계십니까?
여기 네 명이서 지금.
네 명이서 직접 농사 지어가면서 또 라이브 방송하고 이렇게 하십니까?
네네. 예, 네 명이서 농사도 짓고 라이브 방송하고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식당에는 배달도 하고 저희.
아, 배달도 하고, 그죠? 아우.
예.
<laughs> 정말 꿈과 희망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앞으로 성공할 것 같습니까?
예, 성공하려고 저도 이제 귀농하고 내려왔고요.
네, 귀농을 하셨다, 그죠?
네네.
이렇게 또 젊은 네 분이 친구였습니까? 어떻게 알게 되었어요?
네, 친구, 친구도 있고 선후배 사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마음을 맞춰. 지금 여기에 그러면은 표고 농장은 한 면적은 얼마 정도 됩니까?
면적 한 칠백 평 정도의 이제 재배사가 일곱 동 정도 있습니다.
일곱 동 있습니까? 아, 크다, 그죠?
예.
그럼 표고는 연중 생산이 됩니까?
예, 저희 표고는 삼백육십오 일 생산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삼백육십오 일 하우스 안에서, 그죠?
예.
아, 그렇군요. 특히 겨울에는 추우면 안 될 텐데 연료비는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어, 이제 연료보다는 이제 전기로 쓰고 있거든요.
아, 전기로 합니까?
예, 전기로, 여름에도 전기로 쓰고 보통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어, 특히 오늘은 엄청나게 추워요. 지금도 보면 바람 부는 소리가 막, 특히 풍산들에는 바람이 세게 부잖아요.
예. 네.
<laughs> 그럴 때는 연료비가 전기료가 좀 더 많이 들어가겠다, 그죠?
예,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긴 한데 그나마 저기 여기 바로 강, 낙동강 옆이어서 물이 많아가지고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수막, 수막을 만들고 일 차적으로 이제 조금 좀 저렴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하수를 또 해가지고 이제, 아, 수막을 만들어서 하니까 좀 다행이다, 그죠? 네. 그러면은 방송 내용은 매일매일 틀리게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소재는 어떻게 찾습니까? 예를 들어 사과를 한다 그러면 주로 어떤 이야기 하십니까?
사과요. 사과 먹으면은 이제 면역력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피부도 고와지고, 그런다.
네. 아, 아, 피부도 고와지고.
그리고, 그리고 직접 저희가 이제 먹는 걸 보여줌으로써, 예, 그러면 이제 소리, 소리까지 이제, 그러면 사람들이, 아, 듣고, 아, 먹고 싶겠다.
아, 먹는 거 보여줍니까? 아, 소리까지.
<laughs> 먹고 싶다.
아, <laughs> 먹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만든다, 그죠?
그럴 때, 그렇게, 네, 네, 그렇게 해서 가끔씩 이벤트를 해서 뭐 다른 것도 준다든지, 저희 예를 들면은 뭐 표고버섯 가루를 준다든지, 이런 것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럼 주문이 들어오면 저 먼저 택배로 다 보낸다, 그죠?
예, 예.
네. 택배도 물량이 많이 나가겠네요, 하루 종일.
네, 택배도 뭐 한 달에 삼천, 삼천, 삼, 사천 건씩 나갈 때도 있고요. 네.
어, 택배 그것도 일이네요. 매일 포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때 일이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표고는 여기서 다 작업을 하면 되지만은 사과 같은 경우는 농가에서 포장을 해가지고 옵니까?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포장 그 비용을 좀 아끼려고 저희가 직접 포장을 했었는데요.
네.
이제 농가에 좀 맡기려고 합니다.
아, 예.
다시.
아, 이제 농가에서 맡겨서 거기서 똑바로 택배를 보낼 수 있게끔, 그죠?
원래 농가에서 예, 예.
여기서는 매개체 역할만 해준다, 그죠?
예, 예.
네. 그러면 여기에서 그러면 거의 뭐 삼백육십오 일단 여기서 일을 하시겠다, 그죠?
네, 저희가 일 년에 쉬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
그죠?
<laughs> 네.
농사 짓고 또 여유 있는 시간에는 아침에 이와 같이 라이브 방송을 해야 되고, 또 생방송을 하게 되면은 시청자들은 많이 있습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한 오백 명에서 많게는 이천 명까지 들어오십니다.
어, 실시간으로 그렇게 많이 봅니까?
예, 예.
어, 그러면은 앞으로 이것을 좀 더 구독자를 좀 많이 늘려야 되잖아, 그죠?
그렇죠.
늘리려면은 또 어떤 전략이 필요합니까?
네, 저 꾸준히 이제 해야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방송을 물건을 파는데 뭐 하루 팔고 안 보이는 사람보다는 매일매일 온 사람은 어, 안 보다가 방송을 내가 안 사다가도 아, 이 사람 매일 하니까 여기는 문제가 없을 거야.
네. 네. 그렇죠. 매일매일, 그죠? 아, 예. 아, 그런 게, 아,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는 게 중요하다, 그죠?
요렇게 예, 예.
네. 아, 저도 지금 유튜브 방송 해보지만 매일 콘텐츠 찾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예, 그렇죠.
<laughs> 똑같은 이야기 할 수도 없고.
<laughs> 아침에 나오면 일단 오늘 날씨가 어떻지, 그 다음에 보고 어, 코로나가 어떻지, 그러면 어, 애들 학교 안 가는구나, 오늘 주말이구나, 그러면 또 아, 여러분 저희는 이제 삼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까지 주부들이 많이 들어오는 방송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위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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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삼십오 세, 오십오 세니까 또 젊은 청년이 하니까 인기가 더 있겠어요.
예. <laughs> 네.
<laughs> 더 신뢰감을 줄 수 있잖아, 그죠?
네네.
네. 그리고 표고 같은 경우에는 홍보를 할 때 주로 어떤 이야기 많이 하세요?
저희 무농약 이제 표고로 저희가 지금 안동시에 있는 급식센터에 저희 걸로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무농약.
무농약.
아, 안동시 급식센터에, 네, 무농약이니까.
예, 예. 예, 저희가 친환경 이제 표고버섯으로 다 들어가고 있고, 안동시에 이제 뭐 하나로마트, 그다음에 뭐 축협마트도 있고, 거기도 저희가 저희 걸로 다 들어가고요.
네. 네네.
그리고 뭐 의성쪽으로도 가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예, 저희가 네이버에서 지금 한 십만 개 정도 검색되는데 그 중에 일 위에 돼 있습니다.
이 품질은 확실하게 인증을 받고 있다, 그죠? 아, 표고버섯 그 업, 입점 업체가 십만 개 정도 되는데 우리 안동이 일 위다, 그죠?
네네. 네네. 네. 네, 안, 하회 참표고 농원이 일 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하회 참표고 농원이 일 위다, 그죠?
예, 예.
이거는 뭐 대단한 업적입니다.
네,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시에서 상도 좀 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십만 개, 십만 개 입점 업체에서 일 위라는 거는 이거는 뭐 상상할 수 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예. 그만큼 소비자에게 신뢰를 주고 있다, 그죠?
네네.
예.
특히 또 젊은 농, 청년 농, 농업인들이 일을 하니까 안동의 농업 미래가 밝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젊은이들이 안동에 많이 오셔가지고 안동 농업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신경을 쓸 수 있는 인프라가 하루 빨리 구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늘 농업은 민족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농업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먹어야 살 수 있잖아요.
네, 예.
먹는 게 문제가 돼버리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우리 농업인들이 행복한 생활을 연계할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야 농업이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예.
네, 앞으로도 많이 노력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또 우리 이와 같은 온라인 쇼핑몰이 좀 더 활성화되어서 안동 하회 참표고농원이 대한민국에서 일 등이 아니라 세계에서 일 등 갈 수 있는 그러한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